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권여민 형제가 신장 시식 이식 수술 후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 수술 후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데이비박 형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노승호 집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함상아 집사의 췌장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신영성 집사의 대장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가을 말씀 사경에 은혜를 주십시오. 추수감사절 가족 초청 예배에 모든 가족이 참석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심하면 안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아, 그 이스라엘 사도 바울의 소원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는 것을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일 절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오늘 십사 절에서도 자기의 마음의 소원이 자기 동족이 구원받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어, 사도 바울은 어, 이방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자기 동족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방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 이방인들을 구원시켜 주셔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을 받는 걸 보고 그것을 보고 마음에 질투심을 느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유대인이 넘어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가? 예, 유대인은 하나님을 절대 믿지 못하는가 하는 말이죠. 예, 결코 그렇지 않다. 그리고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그들이 넘어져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렀다. 어, 사도 바울은 어, 이 그 자기 동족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있죠. 자기가 원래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자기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어떻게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투하게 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 이방인들을 구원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이게, 어, 이게 원래 하나님의 마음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사는 방식을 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을 보고 그것을 그대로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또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들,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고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족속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족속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죠. 이제는 반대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지 않으니까 이방인들을 택하셔서 이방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방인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이방인을 선택하셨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런 논리를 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어, 안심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참감람나무와 어, 돌감람나무의 예를 들었습니다. 참감람나무라는 것은 이스라엘 족속을 말하는 거죠. 돌감람나무라는 것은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그 이방인을 말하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감람나무에 있는 가지를 잘라내었다. 그게 이제 유대인들이죠. 근데 돌감람나무의 가지를 잘라서 참감람나무에 젖을 붙이죠. 젖을 붙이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방인의 생각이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접붙이기 위해서 원래 참감나무 나무의 가지를 잘라버렸다. 이방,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 유대인들을 버리셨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왜 유대인이 버림받았냐 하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버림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원가지를 아끼지 아니하셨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접붙임을 당한 가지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성경 전반적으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장, 삼 장에 보시면 거기에 일곱 교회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첫 번째가 에베소 교회죠. 근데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내가 이 촛대를 옮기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떠나시겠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교회를 버리신다는 말이죠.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 에베소 교회는 좋은 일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칭찬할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거든요. 근데 그 첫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촛대를 옮기겠다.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것, 내가 한번 구원받았으니까 난 상관없다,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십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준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봐야 된다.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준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함께 있다는 것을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누구에게 주어지냐 하면 넘어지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은요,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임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고 나는 천국 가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상관이 없습니다. 아닙니다. 구원은 취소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끊어질 수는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깊이 생각할 것이 그것입니다. 안심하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 생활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시다 보면 타성이 졌죠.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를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많은 우리 현대인들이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원가지도 버리신 하나님이, 원가지를 버리신 하나님이 접붙인 가지를 버리시는 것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구원이 취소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 기억하시면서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내 삶에 임하는 그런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렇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